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이사야 33장 22절 말씀.
안녕, 메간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안녕. 저기 선생님, 저 뭔가 좀 달라지지 않았나요?
키가 좀 컸나?
아니요, 제 알통 좀 보세요.
아, <laughs> 엄청 단단한 알통이 생겼구나. 힘도 세졌겠는걸? 알통 하면 삼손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
삼손이 누구예요?
삼손은 이스라엘 사사 중 한 명이었단다.
저만큼 힘이 센 사사였나요? 이야.
<laughs> 정말 믿기 어렵겠지만 제시보다 힘이 셌어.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삼손에게 엄청난 힘을 주셨거든. 함께 들어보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정복하게 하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났어요.
너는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할 것이다. 그런데 그의 머리카락을 잘라서는 안 된다.
곧 아기가 태어났고 이름을 삼손이라고 지었어요. 하나님은 삼손에게 복을 주셨고 큰 힘을 주셨어요. 어른이 된 삼손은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고 싶어 했어요. 그는 부모님과 함께 블레셋 여인을 만나러 갔어요. 가는 길에 젊은 사자가 삼손에게 달려들었어요. 삼손은 사자를 죽게 했어요. 하지만 그 일을 부모님께 말하지 않았어요. 얼마 후 삼손은 결혼식을 치르러 가다가 그 사자를 보았어요. 사자의 몸에는 벌떼와 꿀이 있었어요. 삼손은 손으로 그 꿀을 떠서 먹었고 부모님께도 드렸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결혼식 준비를 도와주고 있었어요. 삼손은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냈어요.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수수께끼의 정답은 사자와 꿀이었지만 블레셋 사람들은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어요. 그들은 삼손의 아내에게 도와달라고 했어요. 수수께끼의 답을 알아낸 삼손의 아내는 그 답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죠. 삼손이 속았던 거예요. 삼손은 화가 나서 아내를 떠났어요. 삼손이 돌아왔을 때 그의 아내는 이미 떠나고 없었어요. 화가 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의 밭을 다 태워버렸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화가 나서 삼손을 죽이고 싶어 했어요. 삼손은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들릴라에게 돈을 주며 삼손이 가진 큰 힘의 비밀을 알아내라고 했어요. 삼손은 들릴라에게 힘의 비밀을 가짜로 알려주었어요. 들릴라는 삼손이 말한 방법들을 써봐도 삼손의 힘은 없어지지 않았죠. 그러나 결국 삼손은 들릴라에게 진짜 비밀을 말해주고 말았어요.
내 머리카락을 잘라버리면 힘이 약해진다오.
삼손이 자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이 그의 머리카락을 잘랐어요. 들릴라가 소리쳤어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하지만 삼손에게는 더 이상 힘이 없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붙잡아 눈을 빼고 청동사슬로 묶어 감옥에 가두었답니다. 삼손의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그들의 신전의 두 기둥 사이에 세웠어요. 삼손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한 번 더 저를 강하게 해주세요.
그러자 하나님이 삼손에게 힘을 주셨어요.
삼손이 두 기둥을 껴안고 몸을 굽히자 신전이 무너졌어요. 삼손과 그곳에 있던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죽고 말았어요.
삼손은 죄로 인해 죽음을 맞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삼손의 죽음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어요. 삼손은 예수님을 떠올리게 해요. 예수님은 결코 죄가 없으셨는데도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믿는 자들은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셌던 삼손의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좋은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믿지 않았더니 하나님은 나쁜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라고 그냥 넘겨주셨어요. 그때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도움을 줬던 사람들을 주셨는데 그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죠? 바로 슈퍼 사사라고 불렀어요. 사사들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줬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하나님이 어떤 사사에게 힘을 세게 해주셨어요. 그의 이름은 삼손이라는 사람인데 얼마나 힘이 셌는지, 와, 지금 여기에 사자가 엄청 큰 사자가 있는데 삼손은 이 사자랑 싸워서도 이겼어요. 삼손은 사자의 입을 그냥 잡고 쾅! 하고서는 이겨버렸어요. 그리고 삼손은 싸움을 또 얼마나 잘했는지, 이건 뭘까요? 당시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들이 괴롭혔는데 너네 왜 우리 괴롭혀? 하고 삼손이 혼자서 쳐들어가서 400대 1로 싸우고 이기고도 하고 그랬대요. 정말 대단하게 힘이 세고 정말 싸움을 잘했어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너무 무서워서 꼼짝을 못한 거예요. 그럼 삼손의 약점이 뭘까? 찾아봤는데 삼손은 미녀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삼손은 블레셋의 예쁜 여자인 들릴라와 만나고 있었는데 사람들은 들릴라에게 돈을 주면서 꼬셨어요.
삼손의 비밀을 알게 해주면 돈을 엄청 많이 줄게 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삼손에게 가서 삼손씨, 당신의 힘의 비밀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런데 알려줬을까요? 안 알려줬을까요? 삼손이 처음에는 안 알려줬어요. 그러다가 들릴라가 하도 하도 아 제발요 알려주세요 하니까 삼손이 말했어요. 뭐냐면 내 머리카락을 자르게 되면 난 더 이상 힘이 나오지 않아. 하나님이 너가 힘을 쓰려면 이건 절대 자르지 말라고 했어 라고 가르쳐준 거예요. 그랬더니 들릴라가 블레셋 사람들, 아까 삼손한테 당한 사람들한테 알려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머리카락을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삼손을 노예로 만들었어요. 삼손은 이제 노예 생활을 하고 눈도 보이지 않는 상태로 그렇게 지냈어요. 어느 날은 블레셋 사람들이 커다란 궁궐에 모여서 잔치를 벌였어요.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삼손 잡아와가지고 춤추게 하자. 이렇게 해서 삼손 보고 춤을 추라고 여기 무대 위에다가 올려놨어요. 그랬더니 삼손이 춤을 안 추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너무 잘못했어요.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제가 옛날처럼 힘을 쓰게 해주세요 라고 하고 기둥을 밀어버렸더니 이 기둥이 그대로 꽝 하고 무너지면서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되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삼손에게 힘을 주신 분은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너가 계속 힘을 쓰려면 이걸 지켜야 돼 라고 명령하셨는데 잘 지켜야 될까요? 안 지켜야 될까요? 잘 지켜야 되죠. 만약 잘 지키지 못하면 삼손 같은 일이 벌어지기도 해요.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린이 여러분들에게 축복하실 때는 너네 이것 하나만은 꼭 지켜야 된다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면 잘 지킬 수 있도록 삼손의 이야기가 기억나게 해주세요 하고 다 같이 기도해 볼게요. 기도손 아멘. 눈은 감고 하나님, 삼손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다가 제대로 지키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버렸어요. 그랬더니 다시 노예가 돼버렸답니다. 하나님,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도 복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지키라는 말씀이 있을 텐데 오늘 이야기가 잘 듣고 기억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